안녕하세요, 희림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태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이제 네 시 오십이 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요, 자, 태사남을 위해서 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요. 자, 국내 증시가 연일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는 그런 거 상관없다, 이제 내 갈 길 가겠다라고 하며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트럼프의 종전 이슈 이제 이런 물살을 타고 이제 수급이 쏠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대선 보름 전부터 이제 트럼프의 관련주들이 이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이제 보여줬었는데요. 사실상 이제 그때부터 이제 재건 관련주의 상승이 시작되었다라고 봐도 되겠죠. 자, 그래서 태사남도 이제 그런 시장에 발 맞춰서 이제 소통방에 이제 대응을 도와드렸었는데요. 자, 이렇게 현대에버다임, 한미글로벌, 이제 유신, 대모, 다스코, 희림, 그리고 현대 에이치디, 현대건설, 이제 트럼프 관련주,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언급을 해드리고, 이제 전쟁 이슈가 이제 진행되고 있는 시점에 이제 추후 어, 재건 관련주들은 이제 지속적으로 빼놓아선 안 될 관련주들 중에 하나이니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져보셔라라고 언급도 해드렸어요. 자, 팩트 체크 한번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희림 어, 자체도 어, 윤석열 어, 관련주이기도 하죠. 네, 윤석열 관련주이기도 하고, 네, 이런 부분들은 저점, 저점을 깨지 않으면 어, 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요 정도, 네, 요 정도만 놓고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저점, 요 부분이 지지를 받아주고 상승이 나온다면 저항 부분이 될 수 있겠고요. 저항 구간을 뚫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라인, 여기도 하나 더 그어드릴게요. 여기, 여기를 여기에 매물대를 소화해줘야 상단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줄 수 있다. 이 매, 왜 매물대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일단 물려 있거든요. 어, 여기 있는 어, 물려있는 포지션들이 여기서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매물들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여기 매물에 대한 어, 부분으로 체크를 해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거래량이 이제 실리기 전에 제가 이제 수급을 포착을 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이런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결국에는 이제 이런 윗꼬리가 발생한 대, 아, 발생한 뒤로 이렇게 종가 마감을 해줬는데, 이런 윗꼬리가 발생을 하면 보통, 어, 초보자분들, 한, 어, 초보자분들에게는 이제 접근하기가 조금 어려운, 예, 이런 부분, 어, 이런 캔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정확하게 제가 대응을 도와드렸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미 있는 구간이 이제 저항 구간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움직임을 보이다가 한번 이렇게 저항 구간에 부딪힘을 어, 보여줬죠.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을 했지만 이런 지속적인 우상향이 어, 나오다가 결국에는 오늘 이런 장대 양봉 그리고 대량 거래가 동반된 이런 좋은 그림이 하나 나와줬습니다. 세계가 이제 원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요, 이제 트럼프 역시 이제 당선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이제 공약으로 걸어놓은 어, 점도 있기 때문에 이제 전쟁을 종결시키려고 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재건 관련주들의 이제 추가적인 급물살을 탈 수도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자, 그럼 지금이라도 이제 매수해야 될 종목들이 있을까요? 자, 태사남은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섹터의 흐름으로 봤을 때 아직 재건주는 건재하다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 큰 상승을 한번 보여주고 나서 이제 꽤나 오랜 시간 동안 이제 매집을 진행해 왔기 때문에 아직 추가적인 상승 랠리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보고 있습니다. 자, 아직 트럼프 관련주나 이제 재건 관련주들 쪽에서 이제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제 미리 잡아 보시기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제 십일월 폭등 임박 종목과 매수 타점 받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종목과 매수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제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이제 퇴사라고 연락을 주시면은요, 이제 문자 주신 분들께 일일이 제가 답변을 드려서 타점 제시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십일월 말까지 폭등 임박 가능성이 충분하게 열려 있고요. 이제 모든 매집 기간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씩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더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저점 매수 구간을 어디서요? 소통방에서 잡아보실 수 있도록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저점 구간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은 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요. 이상 태사남이었습니다.